천사대교 입구입니다.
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.
예.
여기 구간이에요.
음.
비 오니까 경찰도 안 나와 있네. 여기.
비가 오니까 와, 다 보인다. 불은 보인다. 와.
안 보이네, 하나도.
아.
야, 오천, 오천 메가 내가
날씨 좋았으면
아니, 이 넓은 바다를 아빠 찍어요?
날씨 좋았으면 너무 좋았겠다.
아, 천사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. 이백 미터.
이 넓은 바다를 어떻게
내가 이렇게 앉아있어서 안 보여?
와.
아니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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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동영상 찍고 계신 거예요? 한참 걸린대. 십 분 걸리는데?
이거 되게 길구나.
칠백, 칠백 몇 미터던데요?
십 점 이 킬로미터에 십 점 이 킬로미터.
칠 점 이육인가 몇이던데, 여기가?
왕다리 보이면 세워서 찍어요, 세워서.
아, 구간 단속을 여기서 또 해?
그럼요, 그렇게 찍어야지. 그래야 잘 나오지. 찍어요.
와.
이게 인천대교보다 더 길구나.
아, 동영상 촬영하는구나.
십 점 이 킬로미터야.
그러니까 인- 인천대교보다 더 길어.
예, 칠 점 이육이더라고.
서해대교.
인천대교보다 길다고 이게?
사월 사일 날 개통한 천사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.
예산이 많이 들어가니까.
저기 세 번째가 이제 거의 정상이라고 봐요.
세 번째요. 어.
바다 위에서 이렇게 다리를 건너는 이 자체만으로도 이게 대단한 거지.
예. 이런 다리를 그냥 몇 년에 걸쳐서 놨다는 거 아니야.
그러니까
그러니까 기술이 대단하잖아요.
네, 우리나라는
이걸 가지고 두고두고 돌려야지.
아,
와.
구간 단속이 있나?
여기가 구간 단속이래.
근데 경찰이 안 나와 있대, 오늘 비 와서.
아, 경찰하고 필요가 없어.
안 보여가지고 안 보였어.
아.
구간 단속은 저쪽에서 몇 킬로,
아.
이거 안 보여, 안 보여가지고.
이게 이제 올라가는 데다.
육십 킬로미터면 육십 킬로미터.
아, 이게 올라가는 거네, 이게. 여기가 두 번째.
네. 한, 한번 찍어봐요.
아, 여기.
저기, 총무님 한번 찍어봐.
여기 세 번째가 제일 높은 데예요?
얼른, 얼른.
세 번째.
네, 요거 요거
아, 아, 세 번째가 제일,
네, 그렇게 찍으면 돼요. 오케이. 차려.
딱 봐도 높아 보이잖아요.
됐습니다.
밑에 밑에 보시면 알잖아.
네. 예.
여기서 이제 큰 배가 왔다 갔다 하라는 거지.
총무님이 찍었어.
아,
내가 찍은 게 안 보여.
한 번 더 찍어줄까?
아니요, 됐습니다.
인천대교 같이 이제 큰 배가 왔다 갔다.
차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음. 여기까지 세 번째가 제일 높은
큰 거.
서해대교하고 장수가 딱
곳이고요. 오토바이나 자전거는 지나갈 수 없습니다.
진로다가 연결된 거니까.
출렁거리나?
이제 색깔 칠하려고.
세 번째를 지나서
잘났다. 아유.
네 번째 교각으로 가고 있습니다.
이게 인천대교보다 훨씬 길구먼 뭐.
예? 배 좀 봐봐요.
아예 사람을 보지 못하게끔
뭐 훨씬 길어, 조금 길지.
음.
거기 보기가 똑같이 생겼냐,
와.
여기 사람 걷다가 그냥 빠져 죽을라.
아니, 보기가 어떻게 똑같이 생겼지?
다리가 엄청 높아가지고 배가
이게 세계에서 네 번째로 길은 거야. 세계에서.
세계에서 네 번째요?
네.
몇 번째야?
네 번째.
네 번째래.
회장님 머리 좀 조금만 내려주시지. <laughs>
이게 사 차, 조금 더 들여갖고 사 차선으로 놨으면은
어, 여기 네 번째 교각을 지났습니다.
양쪽.
짠.
또 이 차선으로 해가지고.
그러니까 이제 살 때도 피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요. 예. 그러니까 하겠는데.
어, 오늘은 비가 와서 약간 위험합니다. 바다에 물도 많고요.
비가 와도 바람이 안 불어서
네.
우리나라 토목 기술이
괜찮습니다.
아, 또 그게 있구나.
세계 일 위라는 거야.
근데 인천대교보다 위험해 보이지가 않다.
그, 그, 집합이 또 있어.
어, 인천대교는 막 이렇게, 이렇게 가니까 너무 무서워.
야,
바람이 휘청거리니까.
이거 어떻게 볼 생각을 했어?
여기는 안 그런데 이게 안 높아서 그러나?
차가 뭐 안 달리잖아.
여기를 다리를 이렇게
저기 구간 단속이 있어가지고.
저기도 또 올라가래.
아, 저쪽에 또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.
저기도 이제 배가 큰 배가 댕기는 거지.
네, 네, 다섯
아, 저게 이제 다섯 번째가 또 높으네.
배 지나가.
이거, 이거 보통 무게가 아니야. 네? 다 먹었다는 게
배 지나간다.
저기가 북한강 춘천 가기 전에 양평에서 춘천 가기 전에 그, 그 고속도로 있잖아. 고속도로 이제 다리 올라갈 때 북한고속도로 삼십 미터, 사십 미터 좀 세우더니 조금씩 조금씩 연결을 하고
음.
조망이 기가 막힐 때 날씨 좋으면은.
기둥면에
날씨가 좋았으면 아주 끝내주겠네.
예, 예. 공법이 그게 다 따로따로 있더라고요. 예, 예, 예. 거기 조금씩 조금씩 연결해 나가.
아,
여기도 이제 올라가는 길인데 큰 배가
예.
예.
지나다니는
중국이요?
저쪽이 멋있잖아. 요즘에.
거기도 그렇고.
오,
뭐,
여기는 육십 킬로미터로 달려야 되고요. 어,
이거는 서해대교하고 똑같은 거
여기가 다섯 번째 교각입니다. 다섯 번째 교각. 와, 여기는, 어,
그 아무리 끼워도 난지 몰라요. 그 아무리 저기 우리 그 밴드에다 올려도 난지 모른다고. 누님 저기 매형인 줄 알지 난지 몰라요.
시야, 시야 방조제는 몇 킬로야?
야방수도 얼마 안 돼.
여기는,
몰랐지 봐요. 아, 어, 저기 영국 씨가 신랑을 뛰어봐라 이렇게
뭐 중신데 뭐 이런.
어, 여섯 번째 교가.
생각하지.
시야도 시야도 되게 길지 않아?
얼마든지 뛰어봐요.
와.
시야, 시야도 거의 십 킬로미터 넘지 않아?
안 뛰어보기만 해봐요.
아, 아,
저기는 저기서 배 도선해가지고 요 오른쪽에 선착장 있어요.
조명도 해놨네, 조명을 밤에.
여기서 딱, 예, 여기서 내려오면 돼요.
여기 선착장에 저기.
그래서 여기서 버스로 딱
아, 저기 선착장.
어, 우측에 있잖아.
네.
제가 사 년 전에 도선해가지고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.
아,
배나 타고 해야지.
아,
버스, 배로 저는 한 삼십 분 온 것 같아요.
우리 섬 사람들 이파리 놓고 얼마나 좋아요.
바람이 안 불으니까.
그러게.
그러게요.
네.
저기 배 타고 저기
이제
한 시간
걸어서.
비금도, 비금도, 도초도, 그 다음에 뭐, 뭐, 뭔가 섬 세 개가 또 연결이 돼, 이거하고 같이.
걸리겠는데, 진짜. 배 타고.
이게 이제 배 타고 갈 일이 없어.
아, 여기가 선착장입니다.
근데 일곱 개 섬이 연결되는 거야.
선착장.
이거 이 천사대교로 인해서 일곱 개 섬이 연결이 돼서 육지가 되는 거야.
어, 관광버스가 많이 와 있습니다.
비금도, 도초도, 그다음에 어디 수도가 세 개가 세 개가
대단하다, 대단하다.
여기가 섬이 네 개로 알고 있는데.